흑! 정화의 불. 얏!
나와서 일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총 공격을 시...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네. 우리 집에 놀러와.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
준비. 헛! 최대 출 후!
시틀라린 니즈파파 공격해!
이깟 상처 따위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기억했어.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악을 쏜다. 장전.
하! 날 참 퍼져라. 약을 먹어야지.
헛! 헛! 준비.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총 공격을 시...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짜잔! 반짝이는 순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처럼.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허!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이따가 조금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장전. 길 잃은 자여, 모두를 위해 기도하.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력을 다할게. 핫!
후! 하! 하! 진실은 그림자 같지? 진실이 드러나. 거짓말은 안.
가령 숲과 들이 처음과 같.
공연 준비 끝.
우리 집에 놀러와. 이따가 조금 앞.
이해했어. 진실은 그림자 같지? 수수께끼는 풀렸어.
길 잃은 자여, 서리가.
어이, 잘 봐. 핫! 조금 아픈.
거짓말은 안 돼. 파헤쳐볼까?
야!
치치미테!
불타올라라! 내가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더! 하! 하! 더! 가자.
나와서 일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이깟 상처 따위! 음, 계속해봐.
응. 달처럼 영원하리라. 꿰뚫어주지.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총 공격을 시작!
하, 하, 으.
숲의 수호 모두를 위해 기도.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이해했어. 진실이 드러나. 후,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이 드러나.
가려 서리 달이 변하지 않기를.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전력을 다했다.
진실은 그림자 같지?
기각한다.
후! 얏! 올려라 골짜기야!
봐줄 필요 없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내가 모두
허! 허! 음. 하! 허! 이곳으로 떨어져라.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이깟 상처 따위!
허! 하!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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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져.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악한 별한테 혼나.
내가 모두
이해했어.
길 잃은 자여 숲과 대
잘 봐.
핫!
이곳이 바로 지혜의
거짓말은 안 돼. 거짓말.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숲의 수호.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공연 준비 끝.
지식을 너와 공유.
진실은 그림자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숲과 들은 처음과 같기를 가.
기억했어. 호이, 전력을 다할게. 우리 집에 놀러와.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이 털어놔. 후, 답은 마음속에 있어. 이해했어. 길 잃은 자여, 서리 다리 변해.
퍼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잘 봐.
거짓말은 안 돼.
나와서 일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불타올라라! 허! 이깟 상처 따위! 허!
달처럼 영원하리라. 꿰뚫어주지.
가자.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린 이즈파.
내가 모두
기각한.
봐줄 필요 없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 허!
이곳으로 떨어져라.
우와! 오늘은 되게 시끌벅적하네. 원령들이 콜롬비나 옆에서 춤을 추고 있어. 어, 잠깐만. 춤이 아니야. 콜롬비나한테 애교를 부리는 건가? 으, 콜롬비나가 파묻히게 생겼어.
사, 살려줘. 고마워.
어떻게 된 거야? 평소에는 잘 흥분하지 않는 애들이잖아.
응, 같이 놀이를 하면서 놀아줬더니 즐거워서 그런가 봐.
놀고 나면 신나서 주위를 맴도는 건가? <laughs> 꼭 강아지 같네.
응, 근데 이번에는 방심한 사이에 감사 인사가 눈처럼 쌓여버렸어.
말은 그렇게 해도 응석을 잘 받아주는구나.
너희도 한번 해볼래? 음, 그것도 좋아. 답만 맞히면 돼.
그래! 어떤 놀이길래 원령들이 이렇게 좋아하나 궁금하긴 하네.
가렴. 이게 무슨 그림인지 맞춰봐.
어? 이, 이건 너무 추상적이잖아. 콜롬비나, 너도 방금 다 맞췄어?
틀린 게 더 많았던 것 같아.
으, 난 포기야. 여행자, 네가 맞춰봐. 으, 그러면 얘는 목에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런 생물은 본 적 없어. 정답은 서리뿔 사슴이야. 원령들아, 돌아와.
어때? 만족했어?
너를 좋아해서 그래. 네 곁에 다가가면 이 아이들도 많이 편안해하는 게 느껴져. 서리뿔 사슴이 달빛에 잠기길 좋아하듯 원령들도 네 마음에서 뿜어져 나오는 걸 좋아하는 거야.
어? 뭐가 나오는데?
다정함과 상냥함. 괜찮으면 다음에도 원령들이랑 놀아주지 않을래?